네, 잘 따라 하시고요. 이게 우리가 차트를 처음 켰을 때 기본 차트로 형성이 되는 건데요. 여기다가 이제 우리가 보조지표를 추가를 해볼게요. 보조지표 추가하는 방법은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하셔갖고 여기에 지표 추가를 하셔도 되고, 혹은 여기 누르시면은 지표 추가라는 이런 아이콘이 있어요. 요거를 클릭을 하신 다음에 자, 외국인이라고 칠게요. 외국인, 그러면 외국인 보유 비중, 외국인 보유 수량, 외국인 순매수 이런 식으로 뜨죠. 자, 그럼 여기서 외국인 순매수를 클릭을 합니다. 이렇게 클릭 후 적용. 아시겠죠? 한 번 더. 한 번 더. 외국인, 그 다음에 뭐를 하겠습니까? 보유 수량, 외국인 보유 수량 적용. 이렇게 하면 이렇게 막대기 하나 더 생겨났죠. 자, 요거를 기관과 개인도 할게요. 자, 요거는 기관 순매수, 기관 순매수 클릭 적용. 자, 뭐 그래프가 하나 더 생겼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또 기관 보유 수량, 기관 보유 수량 어디 갔습니까? 여기 기관 보유 수량이 바로 딱 떠 있죠? 기관 보유 수량 클릭 적용. 그러면 여기 하나가 더 생겼죠? 자, 여기서 한 번 더 개인들 것까지 해줄게요. <clears throat> 개인 딱 치면은 개인 순매수. 그 다음에 한 번 더 이렇게 만들어 놓고 개인 한 번 더 칠게요. 개인 보유 수량 적용 딱 누르시면 이제 이런 식으로 뭔가가 막 어지럽게 뭐가 생겼죠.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요거를 옮겨 놓는 작업을 할 거예요. 자, 요거를 클릭을 하시면 요렇게 선이 잡히죠. 외국인 보유 수량 클릭한 이후에 요걸 그대로 드래그해서 여기 위에다가 딸깍 올려주면은 이런 식으로 떠요. 여기 박스가 뜨면서 오른쪽 Y축에 여기 표시된다. 그래서 확인 딱 눌러주시면 자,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하나가 형성이 되는 거예요. 자, 기간도 똑같이 위로 잡아서 여기다가 탁탁 한 다음에 확인 딸깍. 자, 기간도 개인도 똑같이 위로 드래그 딸깍 그러면 여기 똑같이 딸깍 확인. 자, 그러면은 이렇게 멋진 그래프가 보조지표가 하나가 완성이 됐네요. 그죠? 근데 요거를 내가 보고 싶은 스타일이 있을 거 아니에요. 요거를 외국인 수량을 더블 클릭을 딱 한번 해보세요.
따닥 더블 클릭하시면 이런 식으로 색상을 변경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외국인은 검은 머리 외국인 하니까 나는 검은색으로 하고 싶다. 여기다가 검은색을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 굵기는 유형이나 이런 거는 뭐 저는 따로 조정하지는 않았어요. 이게 굵기를 조정하면은 얘네들이 많이 커지기 때문에 조정은 따로 하지 않고 확인 눌러주시면, 자, 검정색으로 이런 보유 수량들이 체크가 되는 거 보이시죠? 자, 기간은 저는 어떤 색으로 할 거냐면 빨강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빨강색. 기간은 빨강색으로 해봅시다. 자, 기간은 빨강색. 딸깍 했더니 이렇게 빨강색으로 이렇게 변했죠. 이렇게 가까이서 볼게요. 이런 식으로 빨강색과 검정색, 그리고 개인은 파랑색. 이런 식으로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어렵지 않죠? 아주 간단한 보조지표 추가를 배웠습니다.